똥 분류하는 classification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Bristol stool 어, 스케일인가요?
네네.
뭐 있잖아요.
어려운 말 쓰지 마.
네. <laughs> 모처럼 하나 썼는데 또.
<laughs> 너무
<laughs>
후방주의 몰래 보고 싶은 채널 넘버원.
우리 뒷동네 외과.
우리 뒷동네 외과.
네 번째 주제는 어, 변비예요. 변비.
아, 네네. 변비.
예, 우리 뭐 너무 많죠.
음.
변비는 정말 국민 질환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변비가 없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고, 진짜로 변비 없이 시원하게 변을 보고 있다, 그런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네. 음. 음.
음, 맞아요.
예, 변 잘 보시나요?
저는 왔다 갔다 하지만 평생을 평균적으로 보면 잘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예.
음.
정렬이는?
저도 저 와이프가 부러워하는 게 아, 변을 잘 본다.
어. 어, 그래?
<laughs> 하루에 한 두 번, 세 번은 봐요.
나, 나도 잘 보는데. 어.
저희 와이프가 보기에는 어떻게 먹으면 바로 변을 <laughs> 그런 느낌인가 봐요.
어. <laughs>
그래서 하루에 두 번 이상을 보니까.
음, 음.
근데 뭐 저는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했는데
그치.
음, 네.
진짜로 이것보다 훨씬 더 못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아, 진짜로.
네.
변비가 진짜 저도 잘 보는 편이에요. 예.
네.
네네.
대장항문외과 의사가 변 못 본 분이 있어요.
그렇죠.
<laughs> 약간 사명감을 가지고 변을 잘 보는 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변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변비약.
음.
네네.
변비약이 생각보다 이 너무 쉽게 살 수 있어요.
음.
맞아요.
그 주위에서,
네.
음.
네.
약국에서 그냥.
네.
그래서 변비 자체를 더 쉬운 병으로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냥 변비약 자체가 너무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변비도 쉬운 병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음.
변비 뭐 병원 병원 안 가도 되는 그 정도 뭐.
있어요. 그렇지.
예.
음.
그냥 변이 좀 힘들게 나오는 어떤
음.
음, 음.
그냥 가벼운 증상 정도로 생각할 수
음, 아,
네.
있는데, 변비는 어떤 증상이 아니고 질병으로 보시는 게 맞고,
음. 음.
네.
그래서 변비도 당연히 잘 의사의 처방에 하에 이제 치료를 해야 돼요.
음.
또 약으로만 치료하는 것도 아니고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도 다 바꿔야, 라이프 스타일을 다 바꿔야 되기
네. 네. 네.
음.
때문에 본인이 간단하게 약만 먹어서 해결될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변비 원인도 따져봐야 되고.
원인도
네, 맞아요.
네.
써야죠.
아무튼 그래서 검사도 좀 해봐야 되고, 약도 좀 신경 써서 먹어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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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생활 습관도 바꿔야 되고, 아주 복잡한 과정이 있어요.
음.
그래서 변비가 심하신 분들은 꼭 이 영상을 좀 보시면 좋겠어요.
네.
예.
일단 변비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어, 나중에 이제 변비 정의도 말씀드릴 텐데, 다른, 다른 영상에서. 아무튼 오늘은 변비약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변비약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약에 대해서만? 네.
하나는 변 자체를 좀 늘려주는 거예요. 변 양 자체를.
그렇죠.
네.
우리가 아까 이제 뭐 음식에서 말했던 채소가 비슷한 거죠.
음. 그렇죠.
채소, 섬유질 아니면 뭐 콜라겐 비슷한 게
네, 네.
음. 음.
들어가가지고 좀 팍 늘려주는 거예요.
네.
음.
변 양을. 변 양이 늘어나면 일단 변을 잘 보거든요.
네.
변도 부드러워지고.
네.
그래서 변을 양을 늘려주는 걸 이제 팽창성,
음.
네, 네.
하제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뭐 식이섬유, 그다음에 실리콘, 아기오 뭐 이런 이제 제품들이 나오고, 어, 팽창성 하제는 그래도 비교적 안전하게 좀 쓸 수 있는 하제로 알려져 있어요.
네네. 네네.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나이 먹은 사람이든 좀 어린 사람이든 뭐 좀 신장이 안 좋은 사람이든 다 좀 쓸 수 있는 팽창성 하제는 좀 그래도 즐겨 쓰고 있어요,
네네. 네. 네.
네.
실제로는.
무난하게 시작할 수
그렇죠.
음.
있고 이제 첫 번째 초이스가 되는 가장 가볍게 시작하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대부분 변비가 또 젊은 사람은 특히 다이어트나 이런 거 하면서
네.
그렇죠.
막 안 먹어서 생기는 변비가 많기
어.
네, 맞아요.
때문에.
변이 양이 절대적인 양이 있어야 변이 나오는데 어, 특히나 이제 젊은 여성분들 다이어트 한다고 많이 안 드시다 보니까 변 자체가 많이 안 만들어지는
그치. 네네. 네.
그렇지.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양이 어, 적어지게 되고 이게 뭐 수분도 많이 함- 함유를 못하게 돼서 이렇게 토끼똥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건데, 이게 뭐 똥 분류하는 classification도 있잖아요.
그치. 네네. 네, 맞아요.
Bristol stool 어, 스케일인가요?
네네.
뭐 있잖아요. 어, 네.
어려운 말 쓰지 마.
<laughs> 모처럼 하나 썼는데 또 <laughs> 젊은 여성분들이 그렇게 이제 조금 드시니까 워낙 먹는 양이 조-, 적으니까 변 자체의 절대량이 적어서 생기는 변비가 많이 있고요.
<laughs> 너무 잘 그렇지. 그렇지. 그럴, 그럴 때 그냥 팽창성 하제 주면
네, 네,
네.
되게 좀 쉽게,
쉽게 좋아지죠.
음,
네.
대부분 쉽게 좋아집니다. 명의가 되죠. 네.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약 하나로 네, 평생 고통받은
음,
<laughs> 네.
변비를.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삼투성 하제라는 게 있어요.
네.
삼투성 하제는 좀 삼투압이 높은 물질이 대장 안에 들어가서 이제 물을 끌어당기는 거죠.
네,
네네.
물을 끌어당겨서 우리 몸에 있는 물을 끌어당겨서 대장의 수분을 좀 안에
음,
촉촉하게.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음,
네네.
그런 삼투성 하제가 있는데, 아까 말한 팽창성 하제보다는 조금 더 주의를 해야 되지만
음,
음, 그렇죠. 너 무난하게 쓸 수 있죠.
그래도 뭐 그래도 쓰-, 많이 쓰고 있어요.
네,
네네.
예. 그래서 대부분 이제 뭐 듀팔락,
음.
음, 마그밀,
그다음에 뭐 마그밀, 뭐 마이락스 뭐 이런
네네.
음, 음, 네,
애들이 다 이제 마그네슘 제제들이 조금 이제 그 삼투성 하제로 볼 수
네.
음, 대변을 촉촉하게.
있어요. 그렇지.
네네.
네.
예.
<laughs>
이게 근데 이그 중에서는 그 처방약도 있고요.
네.
네, 그렇죠.
그냥 사서 약국에서 쓰는 약도 있어요.
음.
음,
좀 이해가 안 가요, 이거는.
음.
이게 삼투성 하제부터는 조금 주의가 필요하거든요.
음,
네네.
이 왜냐하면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몸에서 물이 빠져나가서 탈수가 되면 신장이 더 안 좋아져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삼투성 하제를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 이 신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음,
그렇죠.
어, 그러면은 이제 전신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다음 소아, 소아들은 안 그래도 탈수가, 왜냐하면 표면적이 넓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몸의 표면적이 넓으니까 몸에 물이 많이 증발이 되고 탈수가 잘 일어나는데,
네.
음,
그 상태에서 또 이제 삼투성 하제를 먹어버리면 탈수가 더 되면서
음, 음,
네.
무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주의가 필요하고 의사의 지도가 필요한데 너무 좀 일반 의약품으로 너무 쉽게 살 수 있다. 이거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음, 남용하게 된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은 뭐죠?
자극성 하제.
그렇죠. 이게 제일 위험해요.
네.
네.
네, 그렇죠.
시중에서 많이 구할 수 있는.
네,
음.
티,
더군다나, 예.
네.
네, 티비에서 광고도 많이 하고.
맞아요.
음.
네, 네.
광고를 해요. 심지어는 자극성 하제를.
네, 네. 네, 네.
음.
자극성 하제라는 건 실제로 진짜 대장을 막 자극을 해서 이 대, 대변이 나오게 해주는 건데, 한마디로 이 대장의 연동운동을 막 강제로 시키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렇죠.
신경을 막 건드리면서.
음.
근데 우리도 말도 막 처음에 채찍질하면 빨리 뛰지만 계속 채찍질하면 안 듣죠.
음. 음. 네.
퍼지죠.
그렇죠.
음.
퍼지고 나중에 더 센 채찍질을 해야 뛰게 되는 것처럼 이제 자극성 하제를 계속 쓰면 약간 내성 같은 게 생겨요.
음. 음.
그렇죠.
예.
더 많이 먹게 되고.
그렇죠.
네.
예.
의존성이 생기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좀 주의해야 되는데, 이제 뭐 둘꼬락스,
음. 음.
음.
비사코딜, 아럭실 이런
네.
네, 네.
애들이 다 자극성 하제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네, 네.
그거를 근데 실제로 진료 현장에서 보면은 본인이 일반 의약품으로 약국에서 사서 몇 개월 혹시 몇 년 동안 막 먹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음.
저는 몇십 년 드신 분도 봤어요.
어.
음.
할머니 어떤 그
음.
예.
중년 이상의 어머님이 오셔서 변비가 있다.
예. 예.
음.
저는 한 일주일에 한 번 보신다.
예.
음.
근데 약을 먹었다.
예.
음.
얼마 그 둘코락스를 드셨대요.
음.
몇 년 얼마나 드셨어요?
음.
한 이십 년 먹었지.
아.
<laughs> 아, 예? <laughs> 이십 년이요?
예, 이거는 의사 입장에서는 좀 말이 안 되는
네.
네.
상황이죠. 네. 그래서 변비가 이제 결론은 그거예요. 변비가 있으면 약국 가서 약 사다 드시지 마시고,
음.
네.
솔직히 약, 약국에서 약 사도, 약 사 먹을 돈에 병원 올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병원비랑 비슷해요.
음.
네, 네.
그래서 병원 오셔가지고 약, 약 전문의한테 진-, 진단을 받으시고 맞는 약을 사 드시는 게 훨씬 더, 어, 좋은 일이죠.
음.
예.
이제 변비의 원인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전신적인 질환, 뭐 내분비계 질환이라든지 뭐 신경계 질환 때문에 변비가 올 수도 있고 대장암도 있고 여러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어, 변비가 심하신 분들은 의사를 만나고 상담을 하고 필요하면 대장내시경을 해서 또는 전신적인 내분비 질환을 고려, 어, 룰 아웃 하려면 피검사라든지 이런 필요한 검사를 꼭 받아보시고 기저질환이 있는지 여부를 먼저 판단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렇지. 음. 그렇지. 음, 음. 대장암도 있고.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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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변비 간단하게 보시면 안 돼요.
네.
네.
예.
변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 치료 기간이 꽤 길어요.
길어요. 예.
예, 꽤 길기 때문에 이거를 자극성 하제 같은 경우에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자, 그 의존성이 생기고 내성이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걸로 자극성 하제로 시작을 해버리면
그치. 어.
음.
그다음에 쓸 약이 없어요.
예, 맞아요.
음.
한 몇, 그, 이, 삼 년 정도 그거 드시고 나서 이제 내성 생기고 나면 쓸 약이 없어요. 마-, 어떤 약을 써도 안 들어요.
음.
음.
결국에는 어떤 이제 구조적 문제가 기질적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면 결국 약물 치료로 그 귀결이
음. 음.
음.
되는데, 어, 약물 치료를 해야 되는데 쓸 약이 없다 그러면 이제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난감하죠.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 변비가 내 변비가 무슨 변비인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원인이 뭔지를 모르는 상태로 그냥 이렇게 진행이 돼버리면 나중에는 어- 오히려 그 변비가 좋아질 가능성이 없는
음. 음. 음.
네.
그런 경우가 됐어서 굉장히 주의 깊게 치료를 해야 되는 질환입니다.
네. 변비 치료 시작을 잘해야죠. 네, 시작을 전문의와 함께 시작을 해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원인 분석부터.
네.
네네.
그리고 본인이 혼자 짐작하시고 약 사 드시면 안 돼요.
네.
예, 이거는 꼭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런 거 너무 많이 오래 드시면 대장 까매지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흑색증, 대장.
<laughs> 내사, 내시경 하면 대장이 까매져가지고 대장 용종도 잘 발견하기 어렵고, 어, 대장 내시경 하기 되게
음. 네.
네, 대장 흑색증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뭐 하, 그래요.
힘들어지십니다. 네.
이제 답답한 경우가 많아요.
음.
대장 그 변비 진료 보다 보면. 그래서 꼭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이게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지만 잘 사는 그 즐거움을,
네. 쾌감.
음.
그 인생의 즐거움 중에 얼마나 큽니까?
네.
네네.
잘 먹는 것보다 잘 사는 즐거움이 더
네, 쾌변의 쾌감.
네네.
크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거 고통스럽게 사시는 사람이 많아요, 생각보다.
음. 네.
예. 아무튼 그 전문의 세 명이 모여서 이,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좀 안타까움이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 이번 주제는 그냥
네. 음.
네.
예, 재미는 없었네요.
안타깝게 <laughs> 안타깝게 재미가 없었네요. <laughs> 안타깝게.
<laughs> 근데 안타깝기만 하고 재미가 없었어요.
네. <laughs> 안타깝습니다.
<laughs> 아, 이거 우리 어떻게 중도를 좀 해야 돼.
네.
아, 어, 좀 너무 그래요.
네. 네. <laughs> 네.
다음에 이렇게 <laughs> 자, 여기서 끝내자 빨리.
이번 편은 망한 걸로.
<laughs>
<laughs>
노잼.
예.